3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지금 시점이 장타가 나와줘야 되는 그런 타수입니다. 그런 능력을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장타를 맞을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볼넷 참아냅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만루에서 최정 선수입니다.
바꾸네요.
투수 교체입니다.
기아의 네 번째 투수 윤석민 선수입니다. 5구째 5구를 때렸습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삼성 라이온즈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스코어 2대1.
원아웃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실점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